추석 연휴 마지막 날 오후 들어 차량이 몰리면서 고속도로 일부 구간에 막바지 정체가 이어졌지만 귀경길 교통 대란은 없었습니다. 추석 민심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여야 정치권은 경제적 어려움과 정부에 대한 실망감이 팽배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미국의 대표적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결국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세계 금융시장의 충격이 예상됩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발병 원인은 미국의 테러 지원국 지정 해제가 연기된 데 따른 스트레스라고 외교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고향을 찾았던 시민들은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뒤로 한 채 귀경길에 오르거나 가족들과 함께 남은 연휴를 보냈습니다. 짧은 연휴였지만 우려했던 귀경길 교통 대란은 없었습니다. 윤진아 기자입니다.
오후 들어 서울역과 용산역 등 주요 역사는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고 온 귀경객들로 붐볐습니다. 귀경객들은 오랜만에 만날 가족들 생각에 가슴이 부풀었던 것이 엊그제 같건만 벌써 오늘이 연휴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이 못내 아쉬운 모습입니다.
좀 짧아서 아쉬웠지만 음, 그래도 음, 가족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좀 여유가 없어서 많이 아쉬웠어요. 예.
오전 내내 비교적 소통이 원활했던 전국 주요 고속도로 역시 오후 들어 지정체 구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삼십칠만 대의 차량이 귀경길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짧은 연휴에도 불구하고 우려됐던 귀경길 교통대란은 빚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처 고향에 내려가지 못한 시민들은 인근 공원이나 행사장을 찾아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덕수궁에서는 오늘 하루 전통 민속놀이와 남사당패의 공연 등이 이어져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이 손을 잡은 젊은 부부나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나 흥겨운 리듬에 연신 어깨를 들썩이며 공연 내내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뭐 추석 맞아서 처음 나와봤기 때문에 저희도 좀 새롭고요. 좀 이렇게 뭐 행사 같은 게 있어서 참 애들 데리고 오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도 한번 또 자주 올 계획입니다.
풍요롭고 따뜻했던 한가위는 아쉬움 속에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윤진아입니다.
추석 민심이 예사롭지 않다고 합니다. 연휴 기간 추석 민심을 훑고 온 여야 의원들은 경제적 어려움과 정부에 대한 실망감이 팽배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재준 기자입니다.
새 정권 출범 이후 육 개월 만에 처음 맞은 명절. 정치권이 바닥에서 느낀 추석 민심은 여야 간 다소 차이가 있긴 했어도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고유가 고물가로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게 지배적인 민심이지만 경제 살리기를 내건 현 정부가 이 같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나라당은 이번 추석 민심을 아쉬움 섞인 기대가 많았다고 자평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국민들이 단단히 삐졌다는 게 추석 민심이라며 현 정부의 정책 실패를 부각시켰습니다. 제대로 된 경제정책이 없어 잘 사는 사람마저 불안해하고 있고 여기에 서민은 서민대로 이른바 강부자 감세에 박탈감을 호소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유선진당 역시 현 정권에 대한 기대감이 낙담으로 바뀌었다고 추석 민심을 평가했습니다. 내일부터 다시 정기국회 일정에 돌입하게 될 정치권. 이번 추석 동안 느낀 민심을 과연 얼마나 의정에 반영할지 주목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재준입니다.
한가위 명절을 길거리 천막 농성장에서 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규직을 요구하면서 일 년 넘게 파업을 이어가고 있는 코스콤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주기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모두가 고향을 찾아 떠난 추석 명절. 그러나 서울 여의도 증권거래소 앞에 있는 코스콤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올 추석도 천막 농성장을 지켰습니다. 이들은 정규직과 같은 일을 하면서도 임금은 사분의 일 수준만 받는 게 부당하다며 일 년 넘게 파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무노동 무임금으로 세 번째 이 명절을 맞는 게 진짜로 고통스러운데요. 일단 뭐 미혼인 저도 이렇게 힘든데 나머지 분들은 일단 가정에 가서 일단 경제적인 문제를부터 해가지고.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지만 돌아가신 부모님이 응원해 줄 것이라는 믿음에 이번 추석도 묵묵히 농성장을 지켰습니다. 파업할 당시만 해도 아흔일곱 명이었던 동료가 지금은 마흔 명도 채 안 남았지만 이들의 각오는 변하지 않습니다.
저희한테는 삼 년, 사 년 되는 시기겠지만 저는 그런 시기와 상관없이 앞으로 명절을 여기서 몇 번을 더 나게 되더라도 끝까지 반드시 이길 때까지 꼭 싸우려고 싸울 생각입니다.
지난 칠월 십팔일 법원은 코스콤 노동자들이 명목상으로만 도급 파견업체에 속했을 뿐 실제로는 코스콤이 고용한 것이라며 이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사측은 이들을 정규직으로 복직시키는 대신 항소를 선택했습니다. 일 년이라는 긴 시간을 비좁은 천막 안에서 보내온 이들은 이번 추석이 고향에 가지 못하는 마지막 명절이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조규호입니다.
백오십팔 년의 역사를 가진 미국의 대표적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매각 협상에 잇따라 실패하면서 유동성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는 오늘 성명을 통해 파산 신청은 이사회의 승인을 받았으며 뉴욕 서던 지구의 미국 파산 법원에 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 소식으로 오늘 아시아 증시가 일제히 폭락하는 등 세계 금융시장에 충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 금융회사들도 리먼 브라더스에 칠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서 손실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발병은 미국에 요청했던 테러 지원국 지정 해제가 연기된 데 따른 스트레스가 촉발 원인이라고 도쿄 신문이 중국 당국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김 위원장이 쓰러진 것은 지난 팔월 십사일로 뇌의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혈관이 파열되는 뇌출혈이 같이 발생했다고 전하면서 김 위원장은 테러 지원국 해제가 예상됐던 팔월 십일일까지 극도로 긴장 상태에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김 위원장의 병세에 대해서 중국 정부는 현재 판단력이 있어서 지도를 하고 있지만 수족에 장애가 남아있어서 일정 기간 요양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북한 언론 매체들은 김 위원장이 추석인 어제 북한의 국립묘지인 대성산 혁명열사릉과 애국열사릉 등에 화환을 보냈다고 전했지만 김 위원장은 예년처럼 직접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추석 연휴 이후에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코믹 영화 울학교 이티와 부잣집 꽃미남과 명랑소녀가 벌이는 소동을 담은 꽃보다 남자가 개봉했습니다. 가족들이 볼만한 영화 두 편을 김윤주 아나운서가 소개해드립니다.
영문고 체육선생 천성근은 싸움판에 돈 내기도 하고 촌지도 마다하지 않는 불량교사인데요. 단순무식한 천성근이 학교에서 퇴출당하지 않기 위해서 영어교사로 거듭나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을 벌입니다. 이제 천성근은 영어교사 자격증을 따야 하고 외계인 이티가 아닌 English teacher 이티가 돼야 하는데요. 울학교 이티는 입시 만능주의 교육체제를 소재로 한 코미디 영화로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따뜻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꽃미남 부잣집 그룹 에프포의 리더와 발랄 명랑한 여학생이 결혼 발표를 하면서 겪는 소동을 담은 꽃보다 남자. 에프포의 리더인 츠카사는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은 명랑소녀 츠쿠시와 마침내 결혼 발표를 하는데요. 츠쿠시는 결혼 선물로 츠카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인 삼백억 원짜리 티아라 비너스의 미소를 선물로 받게 됩니다. 갑자기 호텔에 침입한 괴한에 의해서 도둑을 맞게 되고 티아라를 찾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 흩어졌던 에프포 멤버들도 그들을 돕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티아라를 찾아 라스베가스, 홍콩으로 여행을 떠나는 츠쿠시와 츠카사. 그들은 티아라를 되찾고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꽃보다 남자는 소녀들의 유치하지만 순수한 판타지를 재밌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윤주입니다.
중국에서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추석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중국 정부가 추석을 국가 공휴일로 지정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더욱 쉽게 찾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알록달록한 오색 불빛과 함께 추석 달맞이에 나선 사람들, 중국의 추석 풍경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보름달 아래 형형색색의 불빛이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중국 전설에 나오는 토끼와 나비, 꽃 모양으로 만든 초롱도 있습니다. 형광팔찌와 막대기를 들고 공원으로 몰려든 사람들로 축제의 분위기는 한창인데요. 보름달을 보기 위해서 호수로 몰려든 수많은 사람들. 빨간 등이 장식된 보트에서 차와 중국 전통 과자를 먹으며 가족과 함께 대화를 나누기도 합니다. 가족과 함께 달을 보며 빌었던 수많은 소원이 모두 이뤄졌으면 좋겠네요. 뭄바이와 인도 남부 지역에서는 힌두교인들이 열흘간의 마지막 축제를 보내고 있습니다. 인도 신화에 나오는 지혜와 행운의 신인 코끼리 얼굴을 한 가네샤 신상을 들고 거리에 나온 수천 명의 사람들. 신도들은 화려하게 치장한 가네샤상을 들고 침례 의식을 치르기 위해서 바다와 강으로 향합니다. 며칠 전 인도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로 이번 축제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경비는 더욱 강화됐는데요. 인도에서 가장 유명한 가네샤상과 함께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은 마냥 즐거워 보입니다. 러시아의 페름시 외관, 산산이 부서진 비행기 동체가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모스크바를 이륙해 러시아 도시 페름 인근에서 추락한 사고기는 러시아의 아에로플로트 항공사 소속 여객기. 이번 추락 사고로 승객 여든세 명을 포함해 승무원 다섯 명 등 여든여덟 명이 사망했습니다. 비행기 사고의 원인은 기계 고장과 엔진에서 발생한 화재 때문에 추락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